최근 K-팝의 해외 시장에서의 약진을 두고 일본 내에서 다양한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꼭 빠지지 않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우리나라는 시장이 작아 해외로 눈을 돌리게 되었으며 일본은 세계 이 위의 음악 시장을 내수 시장으로 갖고 있다 보니 해외 진출의 필요성을 못 느꼈다는 주장입니다. 이 같은 주장의 근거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먼저 이 같은 논리가 일본 대중들에게 파급력을 갖게 된 방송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사일 방송된 산마 엔토코로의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것은 누구냐 라는 방송에 일본어에 능통하기도 했던 한국의 대형 기획사 대표이사님이 직접 출연한 방송 때문이었습니다.
韓国は非常に小さい国なので、最初から世界戦略を考えた場合に、はい、例えば外国語だったり、えー、もしくは、えー、出てすぐデビューしてすぐ通じるような実力を最初から備えた方が、えー、いいという考え方の中から、弊社の場合はトレーニングをさんねんからごねん、長くは、まあ、東方神起のメンバーの場合はななねんっていう、はい、
なぜ日本は外に出ていかないと思ってらっしゃいますか？
日本が出れないという言い方よりは、大衆文化で言いますと、やはり内需が大きすぎると思います。例えば日本のレコード市場が例えばごせんおくえんあって、韓国のレコード市場が約ひゃくごじゅうおくしかないとすると、例えばの話ですけど、いちにちあたりここでいっきょくを歌ってシーディーを出して、そのフィードバックでのお金の入る経済力と、これをいくらアジアとはいえ、あの日本のにじゅうぶんのいちからさんじゅうぶんのいちにしかならない韓国にまでわざわざ行って、同じ曲をいっきょく歌ってフィードバックを受けるというのは、経済的な考え方としては非常にナンセンスな考え方ですよね。なので経済的なギャップが、そして内需が差が大きすぎるというのが非常に日本が出、出づらいものだと思います。
사실 이천십일 년 방송된 이 방송에서의 발언 하나하나가 어찌 보면 K-팝 업계를 대변하는 듯한 발언으로 이어질 수 있는 민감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방송에서의 멘트는 굉장히 센스 있는 발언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먼저 이천십 년 소녀시대와 카라가 일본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끈 이후부터 한국의 기획사와 일본의 음반사나 기획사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서 우후죽순 K-팝 아이돌이 일본 시장을 두드렸고, 한류 셀렉션 등의 이름을 달고 평일 낮 시간 등을 중심으로 방송되는 한국 드라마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일본의 배우 타카오카 소스케가 자신의 트위터에 이 상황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솔직히 채널팔에는 여러가지로 신세를 지고 있지만 정말 안 보게 된다. 종종 한국 방송국인가 싶을 때도 있다. 우리 일본인은 일본 방송을 보고 싶은데 일단 한국에 대한 방송이 나오면 티비를 꺼버린다니까. 굿바이. 이 트윗 이후 타카오카 소스케는 소속된 대형 기획사 스타더스트 프로모션과의 계약이 해지되고 사과문을 올리는 한편 당시 아내였던 탑여배우 미야자키 아오이와도 이혼으로 이어지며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혐한들이 이 트윗에 동조를 하면서 이천십일 년 팔월 대규모 시위, 이틀에 걸쳐 경찰 추산 약 만 이천 명이 후지테레비 앞에서 모였고 이 직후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사일에 이 예능이 방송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혐한 시위와는 별개로 이천십일 년에 다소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일본 방송에 K-팝 아이돌이 출연하고 있었던 것은 부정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일반 예능에는 K-팝 아이돌이 대부분 패널로 나오고 있었고 인기 예능에도 메인 게스트로 K-팝 아이돌이 출연하는 경우는 흔했습니다. 문제는 극소수의 K-팝 아티스트를 제외하면 대부분 일본어 준비가 아직 부족한 상태에서 기획사나 일본 음반사들이 밀어붙이기 식으로 출연을 시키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일본 시청자 입장에서는 인기 예능에 K-팝 아이돌이 나와서 통역에 의지하며 겨우겨우 소통을 이어가는 상황인 경우도 있는 등 어쩌면 출연하는 K-팝 아티스트나 시청하는 일본 시청자들이나 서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어려운 환경에 놓여있기도 했었습니다. 어느 정도 피로감이 쌓이고 우익들의 혐한 시위까지 겹친 시점이기도 하고 역사적으로 양국가 간의 민감한 분위기를 고려하면 동전의 양면처럼 리스크가 존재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후 이명박 전 대통령의 독도 방문이 빌미가 되어 트와이스와 bts의 성공 이전까지 한동안 일본 미디어 시장에서 K-팝 아티스트 활동이 뜸해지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그럼에도 세계 이 위의 음반 시장이자 K-팝 아티스트들에게 있어 해외에서 가장 큰 수익을 가져다주는 일본 시장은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K-팝 아티스트들이 일본 시장의 문을 두드리는 이유를 이론적으로는 딱 맞아떨어지게끔 그럴듯하게 설명함과 동시에 은연중에 일본 음악 시장의 규모를 치켜세워주고 한편으로 일본 아티스트들은 마치 못한 게 아니라 안 하는 것처럼 느껴지게끔 하는 설명으로 해석되게끔 하는 멘트였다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와 비슷한 멘트를 이미 이천오 년 한 일본 잡지의 한류 취재 기사에서 같은 회사의 창립자가 했었다는 것입니다. 세계 제이 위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밖으로 나갈 필요도 나가야만 하는 시장도 없습니다.
한국은 시장이 좁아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멘트에 더해 당시 한국에는 국가브랜드위원회라는 조직이 있고 이곳에서 조직적으로 한류나 K-팝을 수출시키기 위해 힘을 쏟고 있다는 이른바 북책론이 일본 네티즌들을 통해 이곳저곳에서 거론되게 됩니다. 그리하여 한국은 시장 규모가 작아 해외를 나갈 수밖에 없고 이를 국가 차원에서 밀어주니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이고, 반면 일본은 시장 규모가 크니 나갈 필요가 없어서 일부러 해외를 안 나가는 것뿐이며 내수 시장에 안주하고 있다는 그럴듯한 소설 한 편이 쓰여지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후 일본은 아예 국가 차원에서의 해외 진출 전략인 쿨재팬 전략을 시도했다가 천문학적인 혈세만 낭비한 채 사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일본의 매스컴에서는 쿨재팬의 실패로 인한 막대한 혈세 낭비에 대한 보도를 하는 곳도 없진 않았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쿨재팬 사업 실패에 따른 책임을 지는 책임자는 명확하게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의 칼럼니스트 이이다 이치시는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에 겐다이 비즈니스에 기고한 칼럼을 통해 애초에 한국의 해외 시장 진출의 이유가 작은 규모의 시장 때문만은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내수가 작으니 해외로 진출한다는 논리로는 세계 일 위의 내수를 가진 미국이 세계 최대 콘텐츠 수출국임을 설명할 수 없다. 한국에서도 미국 음악이 널리 들리고 아이돌들이 미국 음악을 라이브로 커버하거나 데뷔 전 연습생들이 댄스 연습에 사용하는 곡의 정석인 것은 K-팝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상식일 것이다. 왜 음악 시장이 작다고 하는 한국에 세계 일 위의 내수 시장을 자랑하는 미국 음악이 그토록 흘러들고 있을까? 이 같은 사실에서 보듯 국가 단위로 봤을 때 내수의 크기나 수출 의존도의 높이와 음악 수출에 얼마나 적극적인가 하는 것은 직접적으로는 관계가 없다. K-팝은 내수 시장이 작기 때문에 해외 진출에 나선 반면 J-팝은 내수 시장이 크기 때문에 내향적이라는 이치는 한일 양국가 간의 비교에서는 그럴듯하게 들려도 미국 등의 세 번째 항목을 넣자마자 성립이 안 되는 낡은 이론인 것이다. 비슷한 이야기로 한국에서는 음원 불법 다운로드가 횡행해 국내 시장이 괴멸적이 됐으니 밖에 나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도 있다. 후루야 마사유키의 All the K-pop에 의하면 한국에서 불법 다운로드에 의한 피해가 눈에 띄게 된 것은 이천일 년부터이며 이천육 년에는 이천 년의 십분의 일의 시장 규모까지 격감했다고 한다. 그러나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나서 한국에서 사회현상이 된 아이돌 에이치오티가 중국에서도 인기가 폭발한 것은 일찌감치 구십칠 년, 베이징 공연은 이천 년이며 보아에 앞서 일본에 진출한 여성 아이돌 유닛 에스이에스의 일본 활동이 시작된 것은 구십팔 년부터다. 즉, 불법 다운로드의 횡행 이전부터 해외 진출은 시작되었다. 따라서 불법 다운로드로 국내 시장이 괴멸했으니 외국에서 활로를 찾았다는 논리는 시간순을 생각하면 성립되지 않는다. 물론 bts는 일본의 이천이십일 년 가수 총매출 일 위를 기록하는 등 일본 시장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내고 있기도 하고 K-POP 산업 전반에서 일본에서의 매출 규모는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K-POP 아티스트가 해외에서의 성공을 거두게 되면 국내 성공보다도 더 큰 경제적인 보상을 가져다 줄 수 있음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미 칼럼니스트의 분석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미 일본 내부에서도 한국은 시장 규모 문제로 해외 진출을 시작했다는 이론은 논리가 간파된 지 오래입니다. 오히려 bts 등의 성공으로 한국의 음악 시장은 크게 성장해서 세계 음악 시장 규모에서 육 위를 차지하게 되었으며 세계적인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 역시 이러한 한국의 시장 규모 등을 고려해 한국 시장 진출을 적극적으로 나섰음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칼럼니스트 이이다 이치시는 가수 비를 시작으로 한 한국 아티스트들의 미국 진출 도전기에 대해 설명하면서 시장 논리, 경제적 논리만 따지면 애초에 도쿄돔 공연이 가능했던 비가 미국 시장에 진출할 이유도 없었으며 원더걸스도 미국 진출보다는 아시아 시장을 진출하는 게 더 현실적이었을 것이라 설명하면서 해외 진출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의 하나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이와이피는 미국 진출에 백삼십만 달러를 들였다고도 이억 엔 이상을 들였다고도 하니 라이브 관련 수익이 중심이라 해도 보통 적자일 것이다. K-POP 가수의 미국 진출은 알앤비 힙합의 본고장의 쇼비즈니스에 대한 동경이 낳은 도전이지 단기 중기 투자로서는 이치에 맞지 않는다. 이천십이 년 싸이 강남스타일의 세계적 유행은 우발적인 사건이지 전략이나 도전의 산물이 아니다. K-POP 아티스트들의 해외 진출의 이유는 복합적인 이유들이 얽혀 있습니다. 경제적인 논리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니며 이이다 이치시의 분석처럼 꿈에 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단순하게 시장이 작아서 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일본의 혐한이나 넷 우익 일부는 우리나라는 시장이 작아 해외로 눈을 돌리게 되었고 이 해외 진출은 국책을 통해 성과를 거두고 있을 뿐이며 일본은 세계 이 위의 음악 시장을 내수 시장으로 갖고 있다 보니 애초에 해외 진출의 필요성을 없어 안 해왔다는 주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천오 년 기사와 이천십일 년 방송 자료가 되풀이되듯 첨부됩니다. 점점 일본에서도 통하지 않는 이론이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도 간간이 일본의 혐한들이나 네오익들을 통해 되풀이되는 이 주장은 언제까지 이어질지 궁금해집니다.